미스 트롯 사, 충격을 안기다. 익숙한 얼굴의 참가자 열여섯 명이 깜짝 재등장하여 심사위원 장윤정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다. 이 예상 밖의 재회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대한민국 트로트 오디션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는 티비조선 미스 트롯 사가 첫 무대를 앞두고 공개한 참가자 명단은 연예계 전체를 거대한 충격과 긴장감 속에 빠뜨렸다. 단순한 노래 경연의 차원을 넘어 이제는 참가자들의 커리어 전체의 성패와 직결되는 벼랑 끝 승부로 자리매김한 미스 트롯 무대에 이미 이름을 널리 알린 여섯 명 이상의 기성 연예인들, 그리고 그 중에는 허찬미, 윤태화 등 과거 다른 오디션에서 이미 실력을 입증한 강자들이 포함되어 다시금 출사표를 던졌기 때문이었다. 이 모든 충격적인 사실에 더해 삼십이 년 경력의 베테랑 배우 이현경이 십오 년의 연기 공백을 깨고 트로트 가수로의 인생 이막을 선언하는 드라마틱한 상황까지 벌어졌다. 역대 시리즈 중 가장 높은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팔십팔 인의 최종 전쟁에 합류한 이들의 면면은 미스 트롯 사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가장 치열하고 예측 불가능한 블록버스터급 대결이 될 것임을 명백히 예고한다. 오는 십팔 일 첫 방송을 앞두고 이들의 놀라운 도전이 왜 충격적이며 특히 트로트 여제로서 마스터석에 앉은 장윤정에게는 어떤 심사 딜레마와 윤리적 긴장감을 안겨줄지 전문 저널리스트의 시각으로 심층 분석해보고자 한다. 미스 트롯 사의 첫 녹화가 진행되던 순간 마스터 석의 중심에 앉아있던 장윤정은 자신이 마주하게 될 상황의 복잡성과 난이도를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무려 열여섯 명에 달하는 익숙한 얼굴, 즉 과거의 동료, 후배, 혹은 사적으로 친분을 쌓았던 지인들이 도전자 자격으로 무대 위에 서 있는 것을 발견했을 때 그녀가 느꼈을 충격과 놀라움은 숨기기 어려웠을 것이다. 장윤정에게 이들은 단순히 팔십팔 인의 참가자 중 일부가 아니라 오랜 시간 트로트 업계의 힘든 길을 함께 걸어온 후배, 동료 혹은 과거의 제자 관계에 놓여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러한 지인 심사 구도는 프로그램의 공정성 측면에서 볼 때 극도로 민감하고 위험한 사안을 초래한다. 장윤정 마스터가 사적인 감정을 배제하고 냉철하며 객관적인 전문성만을 기준으로 심사를 진행한다 하더라도 시청자들과 팬덤은 그녀의 점수 하나하나의 공정성이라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며 치밀하게 분석할 것이다. 만약 그녀가 지인에게 오히려 엄격한 심사를 가해 탈락시킨다면 냉정하고 비정하다는 비판에 직면할 수 있으며 반대로 후하게 점수를 준다면 편파적이라는 논란에 휘말릴 수 있다. 이 딜레마는 장윤정 마스터 개인의 프로의식과 멘탈 관리의 정점을 요구하며 그녀의 심사평가는 이번 시즌의 가장 뜨거운 화제이자 논란의 중심이 될 것임이 분명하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마스터의 고뇌와 책임감이 투영된 인간적인 드라마와 감정적인 긴장감을 함께 경험하게 될 것이다. 장윤정의 심사 딜레마는 미스트롯사의 윤리적 심장부라 할 수 있다. 이러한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요소는 바로 허찬미와 윤태화 등의 재도전 참가자들이 감수해야 할 커리어 사활을 건 압박감이다. 재도전 선수들이 이번 미스 트롯 사 무대에 다시 선다는 사실은 이들이 자신의 기존 커리어를 걸고 생애 가장 위험한 승부수를 던진 것과 같다. 이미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방송을 통해 대중에게 얼굴과 실력을 어느 정도 알린 이들에게 미스트롯 사의 왕관은 단순한 트로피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들은 우승을 통해 국민 가수라는 막대한 타이틀을 획득함으로써 그들이 그동안 겪었던 모든 경력의 불확실성을 단번에 해소하고 가요계의 정상급 스타로 도약할 마지막 기회를 노린다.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 즉 이미 유명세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팔십팔 인의 경쟁풀에서 조기에 탈락하거나 기대 이하의 성적을 거둔다면 이들이 감수해야 할 커리어의 리스크는 상상을 초월한다. 이는 마치 프로스포츠에서 정상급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한 뒤 자신의 명성을 걸고 생애 마지막 월드컵 출전을 강행하는 것과 같은 고도의 정신력 싸움이며 실패는 곧 재기불능으로 이어질 수 있는 냉혹한 현실이다. 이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줄 투지와 절박함, 그리고 성공하지 못하면 돌아갈 곳이 없다는 배수의 진을 친 절규는 경연의 서사를 더욱 드라마틱하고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 것이며 시청자들에게는 짜릿한 긴장감과 깊은 공감을 선사할 것이다. 이와 더불어 삼십이 년 경력의 배우 이현경이 출사표를 던진 충격적인 상황은 트로트 플랫폼이 가진 강력한 흡입력을 여실히 보여준다. 천구백구십사 년 공채 탤런트로 데뷔하여 삼십이 년의 연기 경력을 쌓았고 특히 약 십오 년간 연기 활동을 줄이고 가정에 집중했던 베테랑 배우 이현경이 미스트롯사에 도전장을 내민 것은 트로트 장르가 현재 한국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가지는 매력도와 파급력이 얼마나 압도적인지를 증명하는 충격적인 사례이다. 통상적으로 삼십 년 이상의 연기 경력을 가진 배우가 자신의 익숙한 영역을 벗어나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것은 전례를 찾기 힘든 일이며 이는 연기자로서의 명성보다 트로트 가수로의 새로운 성공이 가져다줄 경제적, 대중적 가치가 훨씬 크다는 것을 배우 스스로 인정하고 감수한 행위로 해석될 수 있다. 이현경의 도전은 트로트 플랫폼이 단순히 신인 발굴을 넘어 경력직 스타들에게 인생 재시작의 기회를 제공하는 가장 확실한 재교육 및 재탄생의 장이 되었음을 의미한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실력 대결을 넘어 삼십 년 넘게 다져온 무대 장악력과 표현력이 트로트라는 장르와 만나 어떤 폭발적인 시너지를 일으킬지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를 예고한다. 이러한 톱스타들의 참전은 미스 트롯 사의 격을 한층 더 끌어올리는 결과를 낳았다. 한편 미스 트롯 사 제작진이 밝힌 오십 대 일의 역대 최고 경쟁률은 재야의 고수들이 증명하는 현재 트로트의 황금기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이 수치는 역대 시즌을 통틀어 가장 높은 수치로 이는 현재 트로트 오디션의 진입장벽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준다. 이 수치는 단순한 지원자 수가 많음을 넘어 트로트 왕관의 가치를 인정하는 실력 있는 재야의 고수들이 대거 유입되었음을 의미한다. 미스코리아 진 출신 정현우, 백오만 구독자를 가진 인기 유튜버 유연서, 나훈아 코러스 출신 이시안 등의 합류는 참가자들의 프로필 다양성과 전문성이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준다. 즉, 이번 시즌의 경쟁은 단순한 끼와 열정을 넘어 전문성과 기술력의 영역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가수 경력이 없는 참가자라도 유튜브 구독자 수나 미인대회 수상 경력 등 이미 대중성을 입증할 만한 요소를 갖추고 있어야 팔십팔 인에 들 수 있다는 사실은 순수한 목소리만으로는 우승할 수 없으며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자질이 필수적임을 시사한다. 이처럼 가파르게 상승한 경쟁의 수준은 미스 트롯 사의 모든 무대를 곧바로 결승전처럼 느껴지게 할 것이며 시청자들은 역대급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모든 충격적인 도전과 역대급 경쟁률의 근저에는 미스 트롯 왕관이 현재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부여하는 막대한 경제적, 문화적 지배력이 자리 잡고 있다. 우승자에게는 수십억 원대에 달하는 광고 계약, 전국 투어 콘서트, 그리고 주류 방송사의 메인 프로그램 출연 등 단숨에 톱클래스 스타로 올라설 수 있는 황금 티켓이 주어집니다. 이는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자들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인 속도와 규모의 성공을 보장한다. 배우 이현경의 도전, 허찬미와 윤태화의 재도전은 바로 이 트로트 왕관이 보장하는 성공의 확실성에 대한 증명이며 그 어떤 리스크도 감수할 가치가 있음을 보여준다. 미스 트롯 사는 단순한 티비 프로그램이 아니라 현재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핵심 동력원이자 가장 확실한 성공 방정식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현장이다. 팔십팔 인의 도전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 성공 방정식의 해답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할 것이며 오는 십팔 일 그 치열한 대장정의 시작을 온 국민이 숨죽여 지켜볼 것이다. 익숙한 얼굴들의 재등장이 던지는 감동과 긴장감, 그리고 장윤정 마스터의 인간적인 고뇌는 미스 트롯 사를 올해 하반기 가장 뜨거운 드라마로 만들 것임이 분명하다.
앞서 언급된 장윤정 마스터의 지인 심사 딜레마는 단순히 윤리적 논란을 넘어 이번 시즌의 가장 중요한 감정적 서사로 작용할 것이다. 장윤정은 트로트계에서 트로트 여제라는 권위를 가지는 동시에 후배들을 아끼는 큰 언니로서의 인간적인 면모를 동시에 지니고 있다. 열여섯 명에 달하는 지인 참가자들을 향한 그녀의 심사 기준은 매 순간 시청자들에게 공정성과 인간미 사이의 아슬아슬한 줄타기로 비칠 것이다. 제작진은 이 딜레마를 의도적으로 노출함으로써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극대화하고 시청자들의 감정 이입을 심화시킬 것이다. 장윤정이 눈물을 흘리며 냉철한 평가를 내리거나 혹은 사심을 배제한 엄격한 심사로 지인을 탈락시키는 순간은 이번 시즌의 별표 별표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는 시그니처 장면 별표 별표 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녀의 고뇌와 책임감은 미스트롯 사를 단순한 노래 실력 대결이 아닌 별표 별표 마스터의 인간적인 성장을 담은 드라마 별표 별표로 확장시키며 프로그램의 성공 방정식을 완성하는 핵심적인 축이 될 것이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참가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계의 거장이 자신의 후배들을 냉정하게 평가해야 하는 별표 별표 냉혹한 현실 속의 인간적 고뇌 별표 별표를 함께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일곱 번째 충격 크로스오버 참가자들의 잠재력 심사와 대중성 확정 전략. 배우 이현경, 미스코리아 진 정현우, 인기 유튜버 유연서 등 이른바 별표 별표 크로스오버 참가자 별표 별표들의 합류는 미스트롯사의 대중적 폭발력을 담보하는 핵심 전략이다. 이들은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이 갖지 못한 압도적인 대중적 인지도, 무대 매너, 그리고 다양한 팬덤을 이미 확보하고 있다. 마스터들은 이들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트로트 가수로서의 잠재력과 확장 가능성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심사할 것이다. 특히 이들이 보여주는 무대는 별표 별표 트로트의 현대화, 별표 별표라는 시대적 요구를 충족시킬 것이다. 배우의 연기력은 곡의 서사 전달력을 극대화할 것이고 미스코리아의 무대 매너는 퍼포먼스의 화려함을 더할 것이다. 유튜버의 감각적인 기획력은 트로트 콘텐츠의 젊은 소비층 유입을 가속화할 것이다. 이들의 존재는 미스트롯사가 단순히 트로트 팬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전 국민이 즐기는 별표 별표 종합 엔터테인먼트 쇼 별표 별표임을 입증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이며 이들의 활약 여부가 이번 시즌의 최종 우승자가 갖게 될 별표 별표 국민적 호소력 별표 별표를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다. 여덟 번째 충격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이 시사하는 숨은 실력자 발굴의 기대감.
오십 대 일이라는 역대 최고 경쟁률은 이미 알려진 팔십팔 인의 도전자 명단 외에 아직 베일에 쌓인 재야의 고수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이들은 화려한 경력이나 인지도가 없지만 오랫동안 실력을 갈고 닦아온 트로트 본연의 맛과 깊이를 지닌 참가자들일 수 있다. 미스트롯 시리즈의 성공 공식 중 하나는 별표 별표 무명이었던 원석의 발굴과 성장 서사 별표 별표였다. 이번 시즌 제작진은 압도적인 경쟁률을 통해 기존의 스타들 사이에서 발굴된 별표 별표 진짜 신데렐라 별표 별표의 서사를 극적으로 부각시키려 할 것이다. 이러한 숨겨진 실력자들의 등장은 프로그램의 예측 불가능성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시청자들에게는 매주 새로운 스타 탄생을 목격하는 짜릿함을 선사할 것이다. 팔십팔 인의 전쟁은 결국 경력직의 명예회복과 무명원석의 극적인 탄생이라는 두 가지 거대한 드라마가 교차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미스트롯 사의 개막은 단순한 방송 이벤트가 아니라 경력, 명성, 그리고 인생을 건 배수의 진이 충돌하는 격전지가 될 것이다. 오는 십팔 일 이 모든 충격적인 요소들이 한데 모여 대한민국 트로트 오디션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다. 허찬미, 윤태화 등 이미 대중적 인지도를 쌓은 여섯 명의 재도전자들이 미스트롯 사에 다시 출사표를 던진 행위는 그들이 자신의 커리어를 건 별표 별표 배수의 진 별표 별표를 친 것과 같다. 이들은 이전 오디션의 경험과 쌓아온 팬덤이라는 분명한 자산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별표 별표 또 나왔다 별표 별표는 대중의 냉정한 시선과 별표 별표 기대에 못 미치면 안 된다 별표 별표는 이중의 압박감을 견뎌야 한다. 이들에게 미스트롯 사의 왕관은 단순한 트로피가 아니라 그들이 그동안 겪었던 모든 경력의 불확실성을 단번에 해소하고 별표 별표 가요계 정상급 스타 별표 별표로 도약할 수 있는 생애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 만약 이번에도 최종 왕관을 차지하지 못하거나 기대 이하의 성적을 거둔다면 이들이 감수해야 할 커리어의 리스크는 상상 이상이다. 이는 마치 프로스포츠에서 정상급 선수가 자신의 명성을 걸고 생애 마지막 월드컵 출전을 강행하는 것과 같은 고도의 정신력 싸움이다. 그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줄 투지와 절박함은 경연의 서사를 가장 드라마틱하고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 것이며 시청자들에게는 짜릿한 긴장감을 선사할 것이다. 재도전자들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별표 별표 실패와 재기 별표 별표라는 인간적인 드라마의 정수 그 자체가 될 것이다.
장윤정 마스터의 지인 심사 딜레마, 공정성의 시험대에 서다. 이번 시즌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별표 별표 윤리적, 감정적 긴장감 별표 별표를 유발하는 요소는 마스터 석의 트로트 여제 장윤정이 무려 열여섯 명에 달하는 지인 참가자들을 심사해야 한다는 사실이다. 장윤정에게 이들은 단순한 도전자들이 아니라 오랜 시간 트로트 업계에서 함께 호흡해온 후배, 동료 혹은 제자 관계에 놓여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지인 심사 구도는 프로그램의 공정성 측면에서 극도로 민감한 사안이다. 장윤정 마스터가 사적인 감정을 배제하고 냉철하고 객관적인 전문성만을 기준으로 심사를 진행한다 하더라도 시청자들과 팬덤은 그녀의 점수 하나하나에 별표 별표 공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잣대를 들이대며 치밀하게 분석할 것이다. 만약 그녀가 지인에게 엄격한 심사를 가해 탈락시킨다면 별표 별표 냉정하다 별표 별표는 비판을, 후하게 점수를 준다면 별표 별표 편파적이다 별표 별표라는 논란에 휘말릴 수 있다. 이 딜레마는 장윤정 마스터 개인의 프로의식과 멘탈 관리의 정점을 요구하며 그녀의 심사평가는 이번 시즌의 가장 뜨거운 화제이자 논란의 중심이 될 것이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마스터의 고뇌와 책임감 별표 별표 이 투영된 인간적인 드라마를 함께 경험하게 될 것이다. 장윤정의 심사평가는 이번 시즌의 흥행과 권위를 좌우하는 핵심 키가 될 것임은 분명하다. 배우 이현경의 인생 이막 선언, 트로트 플랫폼의 압도적 흡입력. 십오 년의 공백을 깨고 트로트 가수로의 별표 별표 인생 이막 별표 별표를 선언한 삼십이 년차 배우 이현경의 출사표는 트로트 장르가 현재 한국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가지는 별표 별표 매력도와 파급력 별표 별표 이 얼마나 압도적인지를 증명하는 충격적인 사례다. 삼십 년 이상의 연기 경력을 가진 배우가 자신의 익숙한 영역을 벗어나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것은 전례 없는 일이며, 이는 별표 별표 연기자로서의 명성보다 트로트 가수로의 새로운 성공이 가져다줄 경제적, 대중적 가치가 훨씬 크다 별표 별표는 것을 배우 스스로 인정한 행위로 해석될 수 있다. 이현경의 도전은 트로트 플랫폼이 단순히 신인 발굴을 넘어 경력직 스타들에게 별표 별표 인생 재시작의 기회 별표 별표를 제공하는 가장 확실한 재교육 및 재탄생의 장이 되었음을 의미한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실력 대결을 넘어 삼십 년 넘게 다져온 별표 별표 무대 장악력과 표현력, 별표 별표 이 트로트라는 장르와 만나 어떤 폭발적인 시너지를 일으킬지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를 예고한다. 그녀의 진정성이 대중에게 닿는다면 이현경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새로운 성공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중년 여성 별표 별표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오십 대 일의 역대 최고 경쟁률, 재야의 고수들이 증명하는 트로트의 황금기. 미스 트롯 사 제작진이 밝힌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은 역대를 통틀어 가장 높은 수치로, 이는 현재 트로트 오디션의 진입장벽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준다. 이 수치는 단순한 지원자 수가 많음을 넘어 별표 별표 트로트 왕관의 가치를 인정하는 실력 있는 재야의 고수들 별표 별표 이 대거 유입되었음을 의미한다. 미스코리아 진 정현우, 백오만 구독자를 가진 인기 유튜버 유연서, 나훈아 코러스 출신 이시안 등의 합류는 참가자들의 프로필 다양성과 전문성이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준다. 즉, 이번 시즌의 경쟁은 끼와 열정을 넘어 별표 별표 전문성과 기술력의 영역 별표 별표에서 이루어질 것이며, 순수한 목소리만으로는 우승할 수 없으며 별표 별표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자질 별표 별표 이 필수적임을 시사한다. 이처럼 가파르게 상승한 경쟁의 수준은 미스 트롯 사의 모든 무대를 곧바로 별표 별표 결승전 별표 별표처럼 느껴지게 할 것이며, 시청자들은 역대급 퍼포먼스와 극적인 반전을 기대할 수 있게 된다. 미스트롯 사는 단순한 티비 프로그램이 아니라 현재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핵심 동력원이자 별표 별표 가장 확실한 성공 방정식 별표 별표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현장이다. 팔십팔 인의 도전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 방정식의 해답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할 것이며, 오는 십팔 일 그 치열한 대장정의 시작을 온 국민이 숨죽여 지켜볼 것이다.